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양윤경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조영준입니다. 어, 한 오 년 전쯤에요. 양윤경 교수님하고 식사를 하는데 우연히 세광음악 출판사 그때는 부장님이셨는데 부장님을 만나 뵀는데 저를 보시자마자 이렇게 악수를 하시더니 책을 내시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오 년 동안 고민을 많이 했다가 작년에 꿈꾸는 알렉스 콩쿠르 곡집으로 사월에 출간이 됐었는데 그때 그래도 반응이 많이 괜찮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국으로 세미나를 다니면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일월에는 어, 알렉스 연주곡집 매직 포레스트를 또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몇 권 더 기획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십칠 년도에 처음 와이 소나티네라는 양윤경의 와이 소나티네를 출간하고 그 뒤로 이제 반응이 좋았어요. 선생님들 관심 많았고 새로운 레파토리를 첫 개혁하듯이 제가 이제 어, 준비를 해서 낸 건데 그 이후에 세광출판사에서 관심이 많았는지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계기로 인해 가지고 지금까지 어, Y 뭐 체르니를 만난 Y, 그러니까 Y 이름을 가지고 어, 제 이름의 이제 약자이기도 하고 Y 그러면은 궁금하다 뭐 이런, 이런 약간 그런 뉘앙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로 해가지고 Y 체르니, 그다음에 소나티나, 그다음에 엠브이피 해가지고 계속 출간하고 있는 중입니다. 공연의 특징이라기보다도 공연을 하게 된 계기가 어, 저희 책을 많이 쓰, 쓰잖아요. 그러니까 뭐 콩쿨 곡집으로도 무대에서도 많이 나오고 선생님들이 직접적으로 치면서 더 좀 알리고자 하는 홍보 차원도 있고, 그리고 그 계기로 전국에 있는 교수님들과의 만남이에요. 사실 지역적으로 뭐 대구, 울산 뭐 이렇게 많잖아요. 예, 저희 부산, 뭐 광주, 그다음에 경기도 쪽, 서울 쪽 선생님들이 다 모여가지고 어, 서로 축제 분위기로 교수님 책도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안에 있는 많은 레파토리를 많이 홍보하고 싶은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계기로 세광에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던 거를 저희가 이제 추진하게 된 거죠. 같이. 네.
먼저 꿈꾸는 알렉스 콩쿠르 곡집과 매직 포레스트 책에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요즘 시대는 이제 많이 바뀌어서 예전에는 피아노 학원을 매일 오는 친구들이 많았지만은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번 오는 친구도 있고 두 번 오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런 친구들이 콩쿠르에서 나갈 때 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 곡들 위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소나타라든가 론도 또는 이렇게 좀 규모가 큰 곡들로 콩쿠르를 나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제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렇게 좀 단편적이면서 또는 함축적인 작품들로 음악을 조금 더 주어진 시간에 즐겁게 공부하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이게 많이 시대가 바뀐 걸 아셔서 콩쿠르에서 이제 긴 곡을 준비를 별로 안 하시더라고요. 또 실제로 짧은 곡을 연주하는 아이들도 대상, 전체 대상에 나오는 시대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이런 곡들을 또 연주도 해보시고 지도도 하시면 훨씬 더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번 연주에서 이렇게 연주를 하셔서 더 본인도 공부가 되시고 학생들에게 잘 전수될 수 있는 기회가 되고자 이렇게 의도를 해봤습니다. 네.
어, 저는 처, 책을 처음 출판할 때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생각이에요. 어, 국내에 알려지지 않는 너무너무 훌륭한 작품들이 곡들이 많은데 저희 출판사들이 어떻게 개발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많이 홍보가 되고 공개돼야 공부가 되고, 그러니까 교수법적으로 접근하는 데 있어서 선생님들이 공부를 늘 해야 되는 게 레파토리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레파토리를 많이 알리고자 에튀드적인 면에서 체르니를 또 만들었던 거고, 그다음에 음악적인 부분에 소나티네나 엠브이포, 콩쿨곡, 연주곡 이런 것들을 계속, 근데 끊임없이 노력해야죠. 저도 공부를 해야 되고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널리 알리는 게 제 그냥 첫 번째 목표이자 지금까지 쭉 이어온 목표니까 같이 동참하셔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영산아트홀에서 뵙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